성령 인도 받는 최고의 날이 되어주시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로 사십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오 절로 사십 절 말씀을 한 절씩 어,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부터 봅니다. 날이 새매 상관들이 아전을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우리를 내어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저희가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아멘. 이제 어, 빌립보 지역에 복음의 시스템을 이제 완성하고 또 확실히 확인하고 이제 또 다른 지역을 향하여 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유 목사님 메시지 나왔습니다만은 영원히 지속할 제자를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그래서 지역을 바라보면서 <clears throat> 예, 지속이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사역 이전에는 후속 대책을, 지속할 수 있는 후속 대책을 가장 중요시해야 되죠. 캠프 사역 중에도 제일 중요시해야 될 것, 캠프 이후에 지속할 수 있는 후속 대책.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준비가 되어지면 무조건 들어가면 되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확한 응답을 주고 계신데, 예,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는, 응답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예, 잘못되어 있으면 그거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생각만 조금만 바꿔도, 방향을 맞춰도 어, 이런 눈들이 열릴 수 있습니다. 어제도 저녁에 강의를 마치고 내려가는데 어, 첫날 이제 이 통로를 향해서 내려갔으면 가, 가더니 문이 잠겼어요. 그래서 우리 김시원 목사님이랑 이제 열었어. 열어서 여는데 또 안 열려요. 그러면 이게 도로 잠그는 건가 싶어서 또 반대쪽으로 해도 또 안 열려. 분명히 안에서 잠그는 거 있는데 왜 문이 안 열릴까? 한참 하다가 안 돼서 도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어제 또 저 혼자 나가보니까 또 잠겼어요. 그래서 열었죠. 또 안 열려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생각 바꿨어요. 밀지 말고 당겨보자. 당기니까 싹 열리버렸어요.
땡기도록 예비되어 있는데 자꾸 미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예비해 놓고 있는데 문제는 볼 수 있는 눈이 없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로마 감옥을 들어가는데 우리 같으면 로마 시민권 보여줬을 텐데 안 보여줬어요. 처음에는. 왜 그러냐? 이게 하나님의 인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나는 내 권을 다 쓰지 않기로 작정했다. 철저히 죽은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인도가 저런 것이구나. 우리 생각하고 전혀 틀린데 이게 하나님 인도구나. 그걸 인정한 겁니다. 그러고 가니까 인도받은 증거로 생각지 못했던 완벽한 전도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장은 세밀하게 그렇게 일어납니다. 항상 보면 이 응답을 어떻게 받아가느냐, 말씀을 따라서. 그러면서도요, 하나님께서 완벽히 우리 속에 평안을 주시거든요. 이걸 빨리 찾으셔야 됩니다. 갈등이 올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한 가지는 어떤 이단이라든지 뭐 자기 교리를 믿으라 하면 우리가 반감이 생기죠. 당연한 거예요. 어떨 때는 하나님 인도와 내 생각이 다를 때 이게 갈등이 막 옵니다. 그럴 때는 내가 바꿔버려야 돼요. 이럴 때 또 평안이 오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본문 중에 여호수아서가 있습니다. 지교회 사역자들이 반드시 숙지해야 될 본문 중에 하나가 여호수아죠. 가나안을 정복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역을 보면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느냐. 여호수아 일 장에 보니까 그 땅을 너에게 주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한 약속을 우리에게 줬습니다. 지역복음화. 언약을 붙들고 우리가 이제 확신을 가져야 돼요. 확신 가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내가 정녕 너와 함께 하겠다. 뭐 그 이상의 방법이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지역 살릴 수 있도록. 지금 아홉 교회가 세워진 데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 축복된 계획 앞에 방향과 이런 부분이 맞아 들어가면 완벽한 응답의 문을 하나님 여시기 시작하죠. 그래서 확신을 먼저 가져야 돼요. 그러면서요, 뭘 준비했냐니까 여러 가지 준비하는 중에 용사들을 준비하고요. 예, 가나안을 들어가기 이전에 두 지파 반 벌써 이 땅 이쪽에서 기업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먼저 증거를 얻은 사람 중에 용사를 준비해라. 그리고 양식을 준비해라.
아주 영적으로 좀 해석을 잘 해볼 필요가 있죠. 영적 싸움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또 정탐꾼을 보내고 분석을 하기도 하고. 시간표가 되어지니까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수요일 기도하다가. 뭐 거기에 보면 뭐 세밀하게 뭐 상거를 멀리하고 뭐 이런 표현들이 나, 나옵니다. 교회 중심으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발걸음 내디딜 때 뭐 역사 일어나기도 하고, 이스라엘 전체가 함께 들어가고. 어떻게 들어갑니까? 전체가 여호수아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일 것이다. 전체가 우리는 당신의 말을 쫓겠다. 하나가 되어버렸어요. 뭐 그러면 역사 일어날 수밖에 없죠. 이래놓고는 어디를 걷느냐 하니까 홍해를 걷는 것처럼 마른 땅과 같이 요단을 건너게 됐습니다. 요단은 어떻게 걷느냐? 이제는요, 믿음으로 발을 내디뎌 버려야 돼요. 상황을 보고 흔들리면 안 되고 믿음으로 발을 내디뎌야 돼요. 그럴 때 요단이 갈리는 겁니다. 언약궤 메고 갈 때 틀림없습니다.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준비를 하고 발을 내디디면 그 발걸음 앞에 요단을 갈듯이 하나님은 증거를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모델 캠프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이런 응답과 증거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 놓고 그것을 증거로 길갈에다가 돌비를 세우는 겁니다. 마른 땅과 같이 요단을 건너게 하신다. 도무지 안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완벽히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예비된 문들을 열어주셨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우리와 함께 역사하셨다. 그래서 이걸 증거를 딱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싸움이 일어나든지 언제든지 주신 증거를 기억하면서, 말씀대로 역사하신 증거를 기억하면서 언제든지 또 힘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대로 될 거니까. 들어가가지고는 제일 먼저 무너뜨려야 될 게 사단성입니다. 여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사단을 제거해라. 그러기 위해서는, 흑암 세력이 무너지기 위해서는 누굴 찾아야 되느냐? 지역에 예비된 사명자를 찾아내야 돼요. 복음 증거를 위해서, 복음 사역을 위해서 예비된 사람이 있다니까요. 교회 내 일 퍼센트, 교회 밖에 구십구 퍼센트. 그 밭을 보면서 우리 들어가는 겁니다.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데 이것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게 뭐냐? 동기입니다. 여러 가지 동기. 신비적 성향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게 동기거든. 복음이 아닌 뭔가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게 동기가 돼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똑같은 사람을 보는데 관점에 따라서 틀리다. 예를 들면 술집 나가는 아가씨가 돈을 벌어가 시간 돼서 대학 다닌다. 이러면 야, 그래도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데 거꾸로 대학 다니는 학생이 술집을 나간다. 이러면요, 굉장히 이상해 보이죠. 똑같은 사람인데.
이해가 오십니까? 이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관점에 따라 틀린 거예요. 아주 소망 있게 보는 관점이 있고, 무슨 말인지 이해 오십니까? 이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틀려요. 우리가 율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문이 전혀 현장에 열리지 않습니다. 복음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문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복음의 사람이 되어지면요. 그래서 이 동기라는 거는 참 이게 애매한 겁니다. 이게 영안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진짜 응답이 현장에 널려 있는데 이 응답을 다 놓치고 오거든요. 똑같은 상황인데 예, 생각에 따라서요. 완전 반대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예, 꼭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리고를 무너뜨려라. 새신자들이 막 돌아오잖아요. 근데 이 앞에 또 중요한 게 있죠. 그래서 동기 아이성. 아무것도 아닌데 아이성. 여리고도 여리고도 무너뜨려졌, 무너뜨렸는데 뭐 그거 얼마 되겠냐? 예, 내가 능력이 대단한 것처럼 착각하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인데. 그러면서 이제요 기드온이 돌아온단 말이에요. 기드온. 새신자라고 보면요, 이게 사단이요 연합을 해서 공격을 하거든. 아모리 연합. 전쟁이 붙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신분 권세를 주신 겁니다. 예수 이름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군대가 밤이 맑도록 올라가잖아요. 그거 보세요. 온통 마음과 관심이 집중된 겁니다. 가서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때에 상황이 도무지 해가지고 불리한 상황이 왔단 말이에요. 그때 기도한 겁니다. 전무후무한 응답을. 하나님의 증거. 왜냐? 우리가 언약 붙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루살렘을 복음의 문을 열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니까요, 이스라엘에 없었던 기적이 시작됐죠. 이러니까 전도의 문이 확 열려버린 겁니다. 언제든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 인생의 목적, 인생의 이유가 나오죠. 아낙 전투. 조용히 있던 갈렙이 드디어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가장 위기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 고백하고요. 중요한 응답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 이후에 전쟁이 그쳐버리죠. 이런 응답들이. 예, 간단간단하게 살펴봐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우리 현장에 적용되어야 될 비밀입니다. 이런 비밀을 가지고 오늘 지역 살리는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후속 대책을 가장 중요시해라. 오늘 사역은 어, 이 일을 위해서 지속할 수 있도록 어, 시스템을 확정짓고 완성하는 사역을 진행해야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거품을 빼고 사람에 따라서 다섯 가지로 지속될 수 있도록, 그런 형태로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오늘 열리지 않은 분들은 잘 보시고 하나님의 방향과 하나님이 소원하는 이쪽을 방향 맞춰 기도 가지고 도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 분명히 지역 살려야 되니까. 그를 위해서 우리가 믿음 가지고 갑니다. 상황에 따라서. 예, 필요하면 정확한 시간, 장소, 후속할 수 있는 사역자, 조장, 필요한 부분들을 준비하고요. 교회에서는 이런 분들을 공식적으로 파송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요. 사람에 따라서 다섯 가지로. 그래서요, 어, 바울 사도의 사역 특징 얘기했죠. 세운 일꾼은 절대 무너지지 않았다. 무너지지 않도록 세워가는 겁니다. 그러면 열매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열매 많이 일어났죠. 예, 그러면서 그 현장이 이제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현장 변화. 한 사람이 제대로 세워져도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야, 전도 캠프를 통해서 말씀 인도 따라서 정확하게 열린 문은 이거 기가 막히다. 왜냐? 지속될 뿐 아니라 시간표 되어지니까 이게 이런 관점으로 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나게 하는 사람 통해서 이게 복음운동이 확산이 되어지는 거예요. 어, 당연하겠죠. 당연한 거 아니고 하나님 인도받아 문이 열렸는데 우리가 그런 눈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작은 문이 열린 것 같아도 이건 나중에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해외 같은 데서는 지금요, 어, 몇 달이 지났는데 몇 년이 지났는데 그 응답이 계속 지속되는 이런 간증들을 저한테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주시는 응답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요, 지속할 수 있도록 도와가면 되겠죠. 우리도 그 사역 그대로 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후속 대책을 가장 중요시하면서 이를 위해서 끝까지 그 방향대로 인도를 받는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캠프는 실패가 없다. 확신을 가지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뜻과 계획을 찾아버려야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가 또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사역을 거품 빼고 거품 빼고 정확하게 보고를 하시면 됩니다. 거품 빼고 하라 했더니 꼭 조장들이 나와가지고 강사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거품 싹 다 뺐습니다. 우리는 이런 강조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할 때마다 그런 얘기를 잘 하시거든요. 우리는 거품을 싹 다 뺐습니다. 예. 그 외에도 많은 분이 있는데 갈로 하고 갈로 닫고 이런 표현이겠지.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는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만 쫙 얘기하고. 예. 그러니까 아까 유 목사님 색깔 얘기했잖아요. 색깔. 예. 거품 얘기는 안 하는데 거품에 대한 뉘앙스가 막 풍기잖아요. 색깔이. 그럴 필요도 없어요. 교회와 정확한 연결이 돼야 됩니다. 정확한 연결, 연결될 수 있도록 나눠두는 포럼 보고서에 이것만 보면 교회 사역자, 교회에 행정하는 분들이 아, 딱 파악되도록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오늘은 세 시에 딱 모이시면 세 시에 바로 제가 강의를 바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자료에 대한 부분을 좀 얘기하겠습니다. 쭉 짧은 시간대에 빨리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지체 없이 빨리 하겠습니다. 한 이십 분. 그 이후에 우리 조장 중심에서 전체 포럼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 세 교회가 외부에서 조장을 좀 씌워놨습니다. 그래서 그 세 교회는 그 교회 어, 그 대표 되는 분이 예, 간단하게 예, 교회 관점에서도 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예, 포럼을 짧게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럼 길지 않게 어, 전체를 간단간단하게 요약해서 어, 말씀하실 수 있도록 우리 조장님들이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른 분들은 뭐 염려할 필요 없죠. 오늘 포럼 안 시키니까. 이것 때문에 또 고민되는 분 많이 있을 거예요. 혹시 꿈에 또 꿨는지 모르지. 나와가지고 멋지게 포럼하는 장면을. 그런 생각하지 말고 오늘 사역에 딱 정확하게. 그러면서 오늘 많은 시간이 없을 겁니다. 지혜롭게 잘 쓰셔야 될 거예요. 식사 시간이라든지 이걸 가능한 한 줄이시고. 예, 그러면서도 어, 정확한 마무리 완성하는 사역이 짧은 시간에 하나님에 따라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그냥 그렇게 가시면 돼요. 그래서 정확한 예, 사역이 이룰 수 있도록 하시고요. 우리 조장님들은 상황실에 가시면 결과 정리, 정리하는 게 있습니다. 전체 결과 정리. 이것을 예, 포럼 하실 때까지 정리를 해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전체 결과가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각 조별로 지금 삼 일 동안 하면서 그, 어, 전도 포럼 보고서 정리한 게 있습니다. 그거는 제출을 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복사를 하시면 되니까 그동안 삼 일 동안 정리된 거를 복사해서 제출하도록 포럼 보고서 매일 한 거 잘 보시고 예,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된 거를 복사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 저녁에 오실 때는 뒤에 간증문이 배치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간증문을 저녁 오후에 오실 때는 간증문 하나씩 들고 들어오셔서 마치기 전까지 다 쓰시면 돼요. 근데 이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까지가 캠프 마무리입니다. 왜냐하니까 어, 이 간증문이 지금 이 세 가지 용지가 이 해외 주로 캠프를 오랫동안 하는 팀들에서 정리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포럼 보고서 여러분이 매일, 매일 쓰시는 거는 어, 아주 좀 간단한 부분만 딱 정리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예, 복잡하게 여러 가지 많이 적어 놓으면 거기에 얽매여 버려요. 거기에 맞춰 써야 되니까. 그래서 얽매이지 말라고 마음껏 인도받도록 간단한 것만 딱 적어놨어요. 그래서 쓰는 거는 마음껏 그 안에 쓰시면 돼요. 그렇게 해놨어요. 그게 제일 유익하다 보고. 그리고 이제 그런 서류를 전국에 딱 통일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결과 보고서는 결과를 알 수 있도록 적으면 쭉 순서대로 적으면 되도록 해놨고요. 간증문은 그 질문 내용을 몇 가지 준비해 놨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생각하는 전도 캠프의 정의, 전도 캠프를 뭐라 생각하느냐. 이러면요, 캠프를 쭉 진행하다 보면 이제 주로 이제 나오는 것들이 어떨 때는요, 어, 캠프는 빛을 비추는 것이다. 이런 관점으로 많이 나올 때가 있고, 어떤 때는요, 어, 예, 시스템이 준비된 대로 하나님이 완벽한 문을 여시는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올 때가 있고요. 에, 완벽하게 예비된 현장의 시스템을 찾아내는 것이다. 그리고 이런 관점이 또 나올 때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캠프 때마다 이 나온 어떤 은혜 받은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런 세밀한 걸 적다 보면 뭐가 나오냐 하니까 전체적인 캠프 이해도 이게 딱 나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이제 분석이 되어지면 다음 캠프를 할 때 그 수준이 딱 적용이 될 수 있어요. 어떤 방향과 수준으로 진행해야 되겠는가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 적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캠프 기간 동안 현장에서 되어졌던, 현장에서 일어난 중요한 응답들, 확인된 증거들, 말씀이 성취된 응답들이라든지 정확한 예비된 어떤 증거라든지 이런 거 있습니다. 소중한 보석들이니까 이런 이제 증거들을 쭉 적을 수 있도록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캠프를 통해 느낀 점 뭐 이렇게 나오죠.
느낀 점, 아, 어떤 은혜를 받았구나 이번에, 이런 부분이 확인되죠. 이렇게 하나하나 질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다음 사역을 위한 정리도 되고요. 캠프를 전체를 정리한 정리도 됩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질문들을 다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요구사항 이런 거 있습니다. 캠프팀에. 이제 왜냐 우리가 자꾸 이제 필요한 부분을 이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증문 쓰시는 까지가 에, 캠프 마무리입니다. 그동안 여기 계신 분들은 숙제를 다 잘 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잘 하시리라 생각하고, 여기까지가 어, 캠프에 대한 결과 정리를 통해서 그 다음 사역까지 진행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해주시면 되고, 어, 어떻게 적을지는 고민하지 마세요. 갔다 와서 적으시면 돼요. 그때 생각하고. 그래서 오늘 사역이 끝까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이런 사역이 될 수 있기 바라고, 예, 후속 대책을 위해서 정확한 확정 그리고 완성하는 이런 문을 열 수 있기 바라고, 어, 그렇게 오늘 사역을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도 어제와 같이 예, 조별 모여서 바로 출발할게요. 오늘 시간 짧기 때문에 시간 안배를 잘 하셔서 움직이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끝까지 오늘 성령 인도받는 하루 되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우리 조장님에게 또 우리 조원들에게 팀들에게 최고의 응답과 영권으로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가나안을 정복하듯이 오늘 현장 현장에 우리의 지역과 현장을 정복하는 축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모델 캠프 마지막 날 사역을 축복하여 주셔서 완벽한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아 이룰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정말 끝까지 성령 인도받도록 역사하신 우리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주님 주신 지혜와 평안으로 가득 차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며 지역을 살리는 지속되어질 수밖에 없는 증거 있는 분들이 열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며, 뭐 이를 위해서 모든 우리 조장님들과 우리 조원들에게 최고의 응답과 영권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증거를 현장에서 볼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최고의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기를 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이름으로. 주의 말씀이 바울 팀을 붙들고 역사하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 사역에 우리 속에 지금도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며 역사해 주시며 오늘도 주의 말씀께 온전히 붙들려 사역하는 축복된 한 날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끝까지 이루어가는 응답받는 하루가 되게 하오시며 우리 영안을 열어주셔서 보아야 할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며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과 같이 참 우리에게 허락된 이 현장을 믿음으로 또 하나님 능력으로 정복하는 축복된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조별로 모이시겠고요.